렌고쿠.
토키토, 무이치로, 미츠리, 오바나이, 사네미 이렇게 넷 중에 하나가 나오나 봐.
다섯 중 하나지.
아, 다섯 중 하나가 나오나 봐.
원하는 게 뭐야?
나? 나는 나 미츠리.
미츠리?
응.
가자.
미츠리 아니면 무이치로.
한 번만이야, 기회는.
그래, 한 번만. 근데 미츠리 나오면 오바나이도 뽑아줘야 돼.
기회는 한 번만이야?
오빠 돈 아니잖아.
어? <laughs>
<laughs> 아, 먼저 스타트 버튼. 어? 나왔어. 어, 미츠리 아니야?
원하시면 다시 스타트 버튼을 눌러주세요.
일로 와. 미츠리인 것 같은데? 아, 안 돼.
내가 해줄게.
어? 아, 눌러서 열려야 되는데.
음.
어, 되게 작다. 아니, 생각보다 너무 작아. 이게 뭐가 마카롱이야? 나 진짜 리얼 마카롱 사이즈 생각했는데?
이거 미니 마카롱 이런 느낌 있잖아.
에이, 아, 너무 작다. 귀엽긴 하다.
이게 이게
프린팅 왜 이럼? 내가 웬만하면은 미츠리 뽑으면은 이구로까지 뽑으려고 했는데 이거는 안 되겠다.
그래도 성공은 했네, 원하는 거 나왔어.
그러네. 귀엽다. 이쁘다.